첫째 부분은 일에서 일이 지겨운 건데 자기 지분을 만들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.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드리면, 저는 이제 축산 파트에 있었는데 축산 파트에서 칼질해가지고 상품을 작업하는 거, 그거 지겨운 일이에요. 어떤 친구들은 칼질하라 하면서도 고기의 결이 어떻고 이 결에서 어떻게 하는 게 나중에 요리를 했을 때 맛있을 거고, 그리고 한 마리 부위 내에서 어떠한 결들을 찾아내가지고 요리로 전환할 수 있을까, 이걸 창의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. 예를 들자면 백종원 같은 식당을 했지만 그분은 식당을 하면서 비즈니스를 갖다 생각한 거예요. 무삼겹살 같은 것들도 만들어냈던 게 백종원 대표가 만들어낸 건데, 직장생활 하면서 그렇게 일하는 사람이 있어요. 이 일 단순 반복적인 일인데 이 이후에 내가 창의적으로 내 지분을 만들기 위해서 이 이후에서 내 지분을 갖다가 꼬박꼬박 찾아가는 사람이 있어요. 이런 사람들처럼 하는 게 자기 개발의 가장 큰 좋은 방법이고요. 그리고 직장인 하면서 잘 모르는 건데 회사에 있을 때 주어지는 정보가 퇴직하고 나가는 정보하고는 차원이 달라요. 세리 씨이오들에 관련된 책들도 회사에서는 다 줘요. 그 동영상 콘텐츠도 회사에서 기획해가지고 자기가 하겠다 그러면 다 받을 수가 있어요. 팀장급 정도 되면. 그런 정보들을 갖다가 회사에 있을 때 얻어내는 거예요. 그런 고급 정보들. 뭐 이천이십오 년 트렌드 이런 정보들. 아, 이런 고급 정보들, 그것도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인터넷에 흘러다니는 정보가 아니라 회사에서 체계화돼서 돈을 받고서 받는 그런 트렌드의 자료들도 회사에서는 다 볼 수 있어요. 안 보는 건 본인이 안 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회사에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되게 많아요. 이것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교육받고 싶다고 그러잖아요. 교육 다 보내줘요, 회사에서요. 왜냐하면 그 개발하는 것들이 회사에 다 지분을 갖다 놀려주는 상-, 역할을 한다고 그래서, 그래서 뭐 회사에 다니면서 대학원 가는 사람도 있고요. 회사에 다니면서 다른 연구기관 같은데 파견 가가지고 교육받고 오는 사람들 많아요. 이건 회사에서 누릴 수 있는 것들이에요. 그걸 누리는 건 누가 하냐? 자기 자신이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일에서 창의적으로 찾든가 아니면 일을 더 잘하기 위해서 지원해주는 모든 정보들을 갖다 내 지분으로 활용할 건가, 일을 잘하게 만들기 위해서 교육을 제공해주는 것들을 갖다가 내 지분으로 어떻게 전환할 건가. 근데 이 세 가지를 다 지겨운 일이라고 생각하고 자기 지분화 시키는 걸 못해요. 이건 직장생활 마흔에 저도 좀 부끄러운 생각이에요. 저도 마흔에 일에서, 교육에서, 정부에서 내 지분율을 갖다가 막 올려가는 과정들을 했었으면 지금의 내가 더 빛나지 않을까. 내가 지금 반딧불이처럼 내고 있는 그 소소한 빛이 반딧불이가 크게 빛을 내가지고 주변에서 다 보일 수 있게 그런 빛을 내는 반딧불이가 있잖아요. 그런 반딧불이처럼 더 빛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후회돼서 월급쟁이 생활하고 있는 후배들은 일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그 일을 통해 가지고 내 지분을 어떻게 놀릴 수 있는가에 대한 것들을 끊임없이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인생을 이렇게 되돌아서 보니까 제가 본격적으로 사십이 딱 들어오면서 그때부터 그러니까 내가 자기 개발을 내가 하는 것들의 깊이가 훨씬 더 정해진 것 같아요. 그전에는 이십 대 때, 삼십 대 때 보면은 내가 뭘 해야 될지 사실 모르고 있었던 것 같아요. 특히 이십 대 때는 우왕좌왕하느라고 아, 취직하는 거 이런 것들에게 신경을 쓰면서 모든 걸 못했고요. 삼십 대는 취직하는 회사에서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발버둥 치느라고 몰랐던 것 같고, 딱 사십이 딱 되니까 그때 이제 팀장이 되고 나니까 좀 시야가 조금 넓어지면서 이 시야가 넓어지니까 그 시야를 바라보고 있는 주체인 내가 어떤가에 대한 것들이 조금씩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리고 그때 정도 되니까 이제 뭐 회사에서 이제 팀장 정도 되고, 그다음에 집에서는 이제 아들 두 명 있으니까 애들 두 사람의 아빠고, 이러다 보니까 가장에 대한 무게, 이 사회에서의, 회사에서의 사회적 책임, 이런 부분들을 지고 있는 나를 갖다가 바라보기 시작하니까, 아, 내가 어떻게 살아갈 건가에 대한 무게들이 좀 달라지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는 아, 그러면 이걸 갖다 감당해낼 수 있는 나는 어떻게 가, 갈 것인가에 대한 것들을 생각하게 딱 되더라고요. 지금 이렇게 돌이켜보면 그때 사십 딱 되었을 때 그때부터 아침 시간에 대한 것들을 챙기기 시작했던 거예요. 가장 큰 게 그거였던 것 같아요. 이렇게 그냥 무작정 흘러가다가는 큰일 날 것 같아. 나 옛날에 사십을 생각하면은 와, 진짜 뭐 인생 다 산 아저씨 같은 사람이었는데 내가 사십이 됐어. 그 순간을 딱 든 순간에 아, 뭔가 나에 대한 것들을 개발하지 않으면은 이제는 큰일 나겠구나. 공자 말씀에 뭐 불혹이 유혹을 느끼지 않은 나이라는데 그때도 이미 유혹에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나 자신을 보면서 아, 그러면 나를 갖다가 든든하게 세울 수 있는 게 뭘까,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때부터 내 스스로에 대한 개발을 하기 위한 것들을 조금 시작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사십 딱 되는 분들은 아마 저하고 비슷한 생각을 다 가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물론 뭐 어떤 분들은 결혼 안 하신 분도 요즘 많더라고요. 사실 결혼 안 하신 분들도 있고. 그런데 그런 분들이라 하더라도 다 똑같을 것 같아요. 아, 나이가 사십 딱 되는 순간에 이렇게 계속 살아가다가 이거 조만간에 나 이렇게 해서 노인이 돼서 늙어 죽을 것 같아. 그러니까 오십이 넘어가면 이미 내가 노년에 대한 것도 두려움이 있는데 사십에는 막연한 불안감 딱 들면서 삶의 길들을 내 나름대로 가야 될 방향을 설정해야겠구나. 이걸 흔히 얘기하면 이제 마음의 지도라고 그러대요. 남이 만들어 놓은 마음의 지도가 아니라 내 마음의 지도를 갖다가 좀 그리고 가져야지 왔다 갔다 우왕좌왕하지 않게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그때 마흔에 딱 들었어요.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다 지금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마흔에는 밖이 아니라 안을 이제 보기 시작해야 돼요. 왜냐하면 밖에서는 기본적인 내 삶의 토대들이 어느 정도는 한 사십 년 살다 보면은 아, 이 바닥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 건가에 대한 것들은 알기 시작해요. 근데 그때부터 모르는 게 이제 나예요. 나도 그래서 그때 나라는 인간이 도대체 어떤 꼴로 되어 있는가, 그리고 이 속을 살아가고 있는 걸 어떻게 살아가는 게 맞는 건가 하는 것들을 뒤짚어보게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마흔은 인생을 다 살아온 불혹의 나이가 아니라 새로운 나를 갖다가 발견해야 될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저는 다른 시기보다 마흔에는 자기 개발에 대한 것들을 생각을 꼭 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그때가 회사에서 가장 많은 걸 요구하는 나이이기도 해요. 그래서 자칫 자기 자신을 갖다가 돌아보지 않게 되면 회사에, 가정에, 그 단체에, 조직에 거의 휩쓸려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때는 의도적으로 자기 개발을 해야 될 시기, 나이라고 저는 마흔을 규정하고 싶습니다. 또 다른 자기 개발의 시기가 마흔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마흔 정도 딱 되니까 남의 써놓은 글, 남의 쓴 지식, 남의 생각, 남의 말 가지고 내 주도적인 내 마음의 지도는 그리지 못할 것 같다는 불안감이 있었어요, 솔직히. 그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가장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하니까 나만의 글을 한번 써보자. 나만의 말을 하기 전에 나만의 글을 써서 나만의 말을 하기 시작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저는 했습니다. 왜 했냐면 불안해서요, 불안. 우리는 직장생활 그 시대까지는 다 지시만 받는 시간이에요. 팀장이 지시한 것만 했고, 그 전에 이제 학교 생활하면 선생님이 얘기해 주는 거 받아쓰는 거에 익숙해지고, 뭐 얘기해 주는 거, 그 전에 이제 부모님이 얘기해 주는 거 따라가는 데 익숙해지고, 다 듣고 내 안에 집어넣는 것들만 계속 해왔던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마흔 이후에는 인풋이 아니라 아웃풋을 해야 된다는 것들이 딱 떠오르더라고요. 저 생각은 저는 그랬어요. 저는 마흔 정도에서는 이 아웃풋을 하기 위해서 그게 저는 제가 편하니까 글쓰기라고 했는데 이 아웃풋을 할 수 있는 것들이라면 글쓰기에 다른 것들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예를 든다면 아웃풋이 뭔가요? 뭔가를 하나 만드는 것도 아웃풋이에요. 지식이라는 걸 다 섭취해가지고 만약에 목공을 한다면 목공이란 할 수 있는 지식, 요리라는 건 요리라는 지식이에요. 근데 이런 지식들을 그동안에 다 흡수했는데 자기가 요리를 직접 만드는 것은 아웃풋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마음부터는 그걸 하시라는 얘기예요. 이제는 인풋이 아니라 아웃풋의 시기라는 거, 이 얘기를 드리고 싶어서 했지, 그 수단을 갖다 글쓰기가 저는 좋았던 것에 대한 것들을 강조하는 이유는 저한테 편했으니까 그래요. 근데 어떤 사람은 아, 요리하는 걸 통해 가지고 하는 사람이고, 어떤 사람은 축구를 발로 차오는 것들 하는 것들로 해서 자기 안에 있는 걸 아웃풋을 계속 끌어내는 사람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각자 방식에 가지고 있는 것들이 다 다를 거예요. 자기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나 탤런트. 근데 저와 같은 경우에는 글쓰기가 제일 좋았고요. 글쓰기가 좋았던 가장 큰 이유는 뭐였냐면요. 생각이나 이 모든 것들이 말과 글로, 그러니까 문자로, 언어로 이루어진 것들이 이 세상이 그렇게 구성되어 있다는 것들을 생각이 들고, 그래서 내가 누군가와 소통하고 내가 뭔가를 이뤄내려고 그러면 말과 글을 통해서 할 수 있는데, 이 말과 글에 대한 것들을 듣고 그 다음에 말하고 이런 것들만 했지, 실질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것 갖다가 뿜어내는 글쓰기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. 그래서 글쓰기 부분이 마흔에는 자기 개발할 수 있는 가장 훌륭한 수단이라는 건 이제까지 다 인풋만 했던 것을 아웃풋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